스마트 안경 끝판왕 등장. 통화, 음악, AI 기능까지 갖춘 만능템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스타일과 편리함을 갖춘 스마트 안경. 블루투스 헤드셋 기능으로 무선 통화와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8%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놀라운 기능의 스마트 안경. 모델 A가 파격적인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61% 할인된 가격으로 선명한 통화와 음악 감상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기능을 갖춘 Apnoo 스마트 블루투스 안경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AI 번역, 통화, 음악 감상, 144개 언어 동시 통역까지 가능한 만능 아이템입니다. 눈 건강을 위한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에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갖췄어요. 2위입니다. AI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만남. 마인드랩 AI 스마트 안경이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한국어 전용 앱과 챗GPT 4 지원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썬글라스 렌즈로 스타일까지 놓치지 마세요. 14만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편안한 휴식을 위한 필수템. 고급형 대형 누워서 보는 안경으로 독서, TV 시청, 스마트폰 사용을 더욱 즐겁게.